네, 안녕하세요. 어디에서나 희망이 되는 이름 울산대학교. 네, 저는 울산대학교 입학관리팀 조동성입니다. 오늘은 수험생 여러분들과 함께 2021학년도 울산대학교 수시 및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대학교는 2021학년도 신입생 2,959명을 수시 85%, 정시 15%의 비율로 선발합니다. 대부분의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수시 모집의 비율이 정시 모집에 비해 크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수시 모집에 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성공적인 입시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수시 모집은 대부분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같이 수능 시험과 연계되어 있으므로 수시 모집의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정시까지 길게 바라보고 입시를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2021학년도 울산대학교 전형에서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육부 첨단학과 승인에 따라서 IT 융합학부 AI 융합 전공이 신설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서류 100%로 선발하는 서류형과 서류와 면접을 단계별로 평가 선발하는 면접형으로 나뉘어 두 개의 유형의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정시에서는 계열별 모집 단위를 군별로 배치하여 수험생 지원의 폭을 확대하였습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형, 학생부 종합 면접형 등 총 5개의 유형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실기 실적형은 예체능 계열 모집 단위, 논술형에는 의예과만 해당이 됩니다. 각 유형에는 세부 전형이 있으며 울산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수험생들은 수시에서 유형별 복수 지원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유형에 속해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은 복수 지원이 불가하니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시 유형별 세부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유형은 수시 모집 전형 중 60%를 선발하는 가장 큰 규모의 전형 유형입니다. 세부 전형으로 학생부 교과, 농어촌, 기초차상위, 특성화 고졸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100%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단 농어촌, 기초차상위, 특성화고 졸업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학생부는 교과 90%와 출결 10%를 반영하며 교과 성적은 대부분의 모집 단위에서 11과목을 반영합니다. 반영하는 방법은 3학년 1학기까지 석차 등급이 있는 학기 단위 과목 중 가장 등급이 좋은 국어 3과목, 수학 3과목, 영어 3과목, 사회 또는 과학 2과목을 반영합니다. 단 기계, 전기, IT, 화공, 간호학과는 3학년 1학기까지 국수, 영, 사, 과 전 교과를 이수 단위로 반영합니다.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은 3학년 1학기까지 전 교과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대부분의 모집 단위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또는 과학 탐구 영역에서 2개 영역 합 10등급 이내입니다. 단 기계자동차, 간호학과 등 일부 모집 단위는 3개 영역 합 11 또는 12등급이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의 기준을 한 번 더 확인하셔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자연과학대, 공과대 등 이과계열의 모집 단위는 수능 수학 가형에 응시할 경우 취득 등급에서 1등급을 상향하여 반영합니다. 네, 학생부 교과 전형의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을 큰 기준으로 선발하므로 전년도와 전형 절차가 동일하고 지원 경쟁률이 비슷하다면 모집 단위별 전년도 입학자의 평균 성적을 가늠하여 지원 전략을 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년도 입시 결과는 각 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니 수시 지원 전에 꼭 확인하고 참고하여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 전형은 입학 사정관 선생님에 의한 세부 안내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서류형과 면접형에 대한 구분별 전형 요소와 절차만 간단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서류형은 서류 100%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서류에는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가 있으며 자기소개서는 원서 지원 시 직접 입력하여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 면접형입니다. 학생부 종합 면접형은 단계별로 진행되며 1단계 서류평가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한 다음 2단계에서 면접평가와 1단계 서류평가 결과를 각각 50%씩 합산 반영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의예과 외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으며 지역인재, 고른기회, 취업자, 특성화고 졸업 재직자 등의 세부 전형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네, 의예과 학생부 종합 면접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은 수능 최저가 있으며 수능 최저는 국어, 수학, 가형, 영어, 과학탐구 영역 중 3개 영역 합 3등급, 한국사 4등급 이내입니다. 과학탐구는 서로 다른 2개 과목을 응시해야 하며 두 과목 등급은 평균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합니다. 지역인재 전형은 울산, 부산, 경남 지역의 고교를 입학하여 졸업한 수험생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논술 전형은 의예과만 해당되며 논술 60%, 학생부 40%를 반영하여 최종 선발합니다. 논술 전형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으며 국어, 수학, 가형, 영어, 과학, 탐구 영역 중 4개 영역 합 5등급, 한국사 4등급 이내입니다. 과학 탐구는 서로 다른 2개 과목에 응시해야 하며 두 과목 등급은 평균하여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버림하여 반영합니다.
논술고사는 수리논술과 의학논술로 구분되며 수리논술은 제시된 고교 수학 교과 범위 내에서 출제됩니다. 의학논술은 의학과 관련된 과학적 분석력과 논리력을 평가하며 지문은 영어로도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네, 실기 실적형은 예체능 계열의 모집 단위에 해당됩니다. 스포츠과학부 예체능 전형은 실기 60%, 학생부 40%를 반영하며 특기자 및 경기 실적 우수자는 해당 종목의 자격을 갖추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자인 계열은 실기 70%와 학생부 30%, 음악 및 미술 계열은 실기 80%와 학생부 20%를 반영합니다. 디자인 특기자는 고교 재학 시절 관련 수상 실적 등의 자격을 갖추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예체능 전형의 실기는 모집 단위별 세부 종목을 확인 후 지원해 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꼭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정시 모집은 대부분의 모집 단위에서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그 외 예체능 계열 및 경영학 야간 같은 학과들은 수능, 교과, 실기, 면접을 전형 요소로 반영합니다. 정시는 가, 나, 다 군별로 모집 단위가 배치되어 있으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를 확인하여 군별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정시 모집 수능시험 반영은 계열별 모집 단위에 따라 다소 상이합니다. 인문, 사회, 상경 계열의 모집 단위는 국어 30, 수학 20, 영어 19, 한국사 1%를 반영하며 자연, 공과 계열의 모집 단위는 국어 20, 수학 30, 영어 19, 한국사 1%를 반영합니다. 수능시험에서 전략적으로 점수를 획득하려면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꼭 응시 전에 각 대학의 정시 수능 반영 방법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수능 전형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수능 전형은 수능 100%를 반영하기 때문에 전년도 입시 결과는 지원을 가늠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자료입니다. 각 대학들은 수능 성적 반영 방법에 따른 전형 점수 산출 프로그램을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도 전년도 입시 결과와 수시 및 정시 성적 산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학년도 울산대학교 수시 및 정시 전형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대학교는 수험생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